한 주간 시장의 수급이 강하게 쏠리는 종목을 분석해드립니다. 수급 읽어주는 남자, 수익남 시작합니다. 이번 주에 시총 대비 기관 순매수가 가장 강했던 종목 리스트입니다. 섹터별로 구분하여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중국 소비재. 중국의 한국 단체 관광 재개 소식으로 관련 섹터로 수급이 집중되었습니다. 시총 대비 기관 순매수 상위 20종목 중에 10종목이 중국 소비재 업종이었습니다. 화장품에서는 코스메카코리아, 브이티, 잉그루드랩, 네오팜, 아이패밀리에스씨를 기관이 많이 샀습니다. 2분기 어닝 시즌과 맞물리면서 연이은 호실적이 나오는 점도 주목해야 합니다. 인디브랜드 트렌드에 중국 관광객 유입까지 더해진다면 더 폭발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브이티는 이번 주에 사모펀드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신고가를 경신하였습니다. 금요일 실적 공시에서 역대 최대 영업이익을 발표하였습니다. 제품 특성상 4분기 가성수기임에도 2분기 매출액이 작년 4분기를 넘어섰습니다. 8월에만 사모펀드와 연기금이 100만 주를 모았고 단가도 낮지 않습니다. 실적을 숫자로 증명하였고 기관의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는 지금도 upside는 남아있다고 판단합니다. 면세점에서는 호텔신라 현대백화점, 신세계의 기관 매수가 강했습니다. 중국인 단체 관광의 가장 접점인 영역에 있는 섹터입니다. 시총이 사드 이전인 2017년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부담없는 가격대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지노는 파라다이스 GKL 모두 기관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특히 파라다이스는 아직 중국인 단체 관광의 효과 이전임에도 불구하고 2분기에 역대 최대 실적을 발표하였습니다. 홀드율 급증의 일회성 성격의 요인도 있었으나 그 모수가 되는 드랍액의 증가도 분명하였고 향후 중국인 VIP 증가도 기대되는 요인입니다. 종합소비재 기업이라 할 수 있는 CJ를 기관이 많이 산 것도 눈에 띕니다. 그동안 CJ CGV 자금 수혈과 주력 자회사인 CJ제일제당 및 CJ대한통운의 실적 부진이 주가를 누르고 있었는데 실적 저점이라는 공감대가 형성되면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번 씨에스베어링 6월 고점 이후 한 달 넘게 조정이 이어지다 지난주 121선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주 기관이 5일 연속 순매수하였고 금요일에는 사모펀드와 함께 외국인의 순매수도 컸습니다. 하반기에는 그동안 주력했던 GE 외에 시장 선두업체인 베스타스로 공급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구경 베어링 공급으로 제품 믹스 개선까지 가능한 고객사입니다. 지멘스의 풍력터빈 불량에 따른 손실 규모가 보도되었는데 기존에 예상했던 10억 불을 크게 상회하는 수준으로 파악됩니다. AS 과정에서 블레이드 베어링 교체 수요가 대폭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어 씨에스베어링의 수혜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상 이번 주에 수급이 강했던 종목의 투자 포인트를 짧게 분석해 보았습니다. 이 외에 리스트에 있으나 제가 말씀드리지 못한 기업에 대해 아시는 분은 관련 내용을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그 부분을 더 스터디하여 다음 영상에서는 포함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급 읽어주는 남자는 매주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